저희는 지금 집 주변에 카페를 가고 있어요. 아니, 밖에서 봤을 때 별로 안 추워서 원피스를 입었는데 좀 많이 춥네요.
아니 이거 오늘 추운 날은 아니야.
일단 걸어가 볼게요. 바로 앞에라서. 저번 얼그레이 티라미수 먹었으니까 이거 먹어볼까?
스트로베리 크런치? 그래.
아, 근데 얼그레이 티라미수도 맛있었는데.
얼마나 맛있었어?
그냥 맛있는 맛.
그럼 이거 먹자. 아 그래.
오빠가 안 좋아할 수도 있어, 오빠는.
괜찮아.
그냥 스트로베리 크런치 티라미수 먹자.
스트로베리 참.
우와. 그러네, 사람 되게 많다. 카페에 왔어요. 오늘 머리
나왔다.
디카페인 바닐라 라떼랑 따뜻한 아메리카노 그리고 맞아, 무슨 티라미수예요.
크런치 케이크.
딸기 들어있는 그런 티라미수.
맛있나요?
네.
잘 먹네.
내가 다 먹는 것 같아. 뱃살 같다.
뱃살 아니야? 뱃살이잖아. <laughs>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laughs> 저희는 지금 어머님이 미나리 주셔가지고 가져가라고 하셔서 가지러 가고 있어요. 미나리랑 오리고기. 맞죠?
우리 혼자?
오리 훈제. 마스크는 엄마가 준 건데 색깔이 색색별로 있는데 여기가 뭔가 <laughs> 되게 커 보이네요.
우와, 귀여워. 어머.
<laughs> 안녕. 오리고기 밑에다가 미나리를 넣어야겠죠? 응. 우와. 오리고기 완전 바삭하게 익은 것 같아요. 밑에 미나리도 <laughs> 바삭해진 것 같은데 한번 꺼내볼게요.
어떤 것들을 파악해야 되며 어떤 것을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궁금해져서 오늘 제가 이렇게 컨텐츠를 짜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Hi. 빨리 이제 밥 먹을 거예요.
아니, 지금 내 컨텐츠 하고 있는데.
여기 제 거예요. 제 채널이에요.
저도 하나 만들려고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근데 기울어졌네요.
그렇게 돌리는 거였구나. 네, 그러면
제가 또 귀여운 컵을 하나 가져왔죠.
컵을 왜 이렇게 좋아해?
이것도 할머니 댁에서 가져온 컵, 스파클.
오우, 정수리 냄새. <laughs> 향기롭다.
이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빨리 나오세요. 오늘 밥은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다다 집어서 머스타드 소스. 아, 오리고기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다 먹지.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남으면은 샌드위치 같은 거 해먹으면 돼.
아, 미나리를 더 먹고 싶어.
미나리 더 할까?
좀 먹어보고.
응. 오늘도 잘 출근했고 오늘은 퇴근하고 올리브영 들렸다가 집에 가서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연어, 훈제 연어 냉동실에 있는 거 빨리 소비해야 될 것 같아서 그거 샌드위치 간단하게 해 먹을 거예요.
사과, 연어, 노른자, 계란, 양배추. 원래 아보카도가 있는데 아보카도 넣는 걸 깜빡해서 그냥 이렇게만 먹을 거예요. 초록색이 좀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위에다가 아까 꿀이랑 치즈를 올렸잖아요. 그래서 연어가 짜고 그 꿀이 달아서 단짠단짠이에요. 꿀을 좀 더 많이 뿌려도 맛있을 것 같아요. 먹다가 느끼하면 이거 스리라차 소스인데 다이어트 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칼로리 좀 적은 소스인데 매콤해서 맛있어요. 먹다가 좀 물리면은 이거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반 개 먹는다고 물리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연어를 좀 예전에 산 건데 한 번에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냉동실에 넣어놨었거든요. 그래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다시 해동한 거라 혹시 배탈 날 수 있어서 한번 구워줬어요. 근데 그냥 생 연어, 아니, 훈제 연어를 하시는 분들은 그냥 훈제 연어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구워서 훈연한 맛은 많이 없어졌어요. 한번 뿌려 먹을까요? 매콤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소스는 그냥 밥 비벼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공유 받을게요.
실례하겠습니다. 남은 고기 올려드려도 될까요?
남은 고기요? 네네네.
네.
여자애예요? 아, 핑크색을 하고 있어서. <laughs>